해발 천 미터, 영하 이십 도의 알프스 산골. 이곳에서 삼십 년 넘게 겨울을 버텨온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겨울이란 라디에이터 앞에서만 버티는 계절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한국에서 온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바닥을 따뜻하게 해드릴게요.
스위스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이백 년 된 돌집 바닥을 뜯어낸다고? 동양식 난방이 알프스에서 통할 리 없지.
하지만 결과는 모두의 예상을 뒤집었습니다. 한국의 천년 온돌이 알프스의 겨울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도 댓글에 남겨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저는 한스입니다. 스위스에서 태어나 서른 해 넘게 보일러와 라디에이터만 만진 난방 기술자예요. 알프스에 사는 사람들에게 겨울은 시험이에요. 눈은 예쁘지만 난방비 고지서는 늘 잔인하니까요. 매년 십이월이 되면 마을 사람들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져요. 올해는 얼마나 나올까 그 걱정이 주름처럼 깊게 새겨지죠. 제 머릿속 공식은 늘 단순했어요. 스위스 집엔 스위스 방식이 정답이다. 흰 라디에이터가 방마다 서 있고 뜨거운 공기가 순환하는 것. 저는 그게 난방의 전부라고 믿었어요. 서른 해 동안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확신이었죠. 어느 날 회사 메일함에 이상한 문의가 하나 들어왔어요. 스위스 남부 산골 마을에 있는 이백 년 된 돌집. 거기에 한국식 바닥 난방을 깔 수 있냐는 요청이었죠. 의뢰인은 영국인 노부부의 아들이었어요. 한국인 아내와 결혼해 서울에 살고 있다는 남자였죠. 메일 내용은 짧았어요. 부모님이 겨울이면 발을 땅에 못 디딘다. 한국에서 경험한 따뜻한 바닥을 알프스 집에도 선물하고 싶다. 저는 처음에 웃어버렸어요. 바닥을 데우는 난방이라니. 그건 로마 시대 유적에서나 보는 방식이잖아요. 현대 난방은 라디에이터가 표준이에요. 겨울이면 방마다 하얀 철제 라디에이터가 서 있고 공기를 덮여 순환시키는 것. 그게 유럽의 방식이고 스위스의 방식이죠. 게다가 이백 년 된 돌집이라니. 기초구조, 하중, 습기, 균열 위험. 규정만 따져도 머리가 복잡했어요. 저는 회신을 보냈어요. 기술적으로 매우 까다롭다. 안전과 구조를 먼저 확인해야 한다. 사실상 거절에 가까운 답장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몇 시간 뒤 다시 메일이 왔어요. 한국에서 온돌 시공팀이 함께 간다.
현장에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해 줄 수 있냐? 온돌. 한국인들이 바닥을 데운다는 이야기를 책에서 스쳐본 적은 있었어요. 하지만 알프스 돌집 바닥을 뜯어내고 그걸 깔겠다고요? 정말 바닥 난방 하나로 이 혹독한 겨울을 버틸 수 있다고 믿는 걸까요? 그날 저녁 산 아래 마을로 내려가는 길. 하늘은 이미 어두워졌고 기온은 영하로 떨어지고 있었어요. 도로 옆 돌집들의 창문마다 노란 불빛이 새어나왔죠. 전통 라디에이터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저는 문득 궁금해졌어요. 왜 그 남자는 굳이 한국식 바닥 난방을 찾았을까? 그냥 좋은 라디에이터 하나 더 달면 될 텐데. 그때는 이 의문이 저를 어디까지 데려갈지 몰랐어요. 다음 주 저는 그 돌집으로 향하기로 했죠. 정말 이 집 바닥을 뜯어내겠다고 제 입으로 말할 수 있을까요? 한 주 뒤 저는 산길을 따라 올라갔어요. 남부 알프스, 해발 천 미터가 넘는 작은 마을. 눈이 지붕까지 쌓인 돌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죠. 문제의 집은 마을 끝자락에 있었어요. 검게 그을린 나무 창틀, 두꺼운 돌벽, 오래된 슬레이트 지붕. 겉으로 보기엔 수십 번의 겨울을 이겨낸 전형적인 알프스 전통 가옥이었죠. 문을 두드리자 흰머리의 노인이 나왔어요. 영국식 억양이 섞인 독일어로 저를 맞았죠. 뒤에서 지팡이에 기대선 노부인도 얼굴을 내밀었어요. 표정은 따뜻했지만 몸짓은 느렸어요. 무릎이 많이 안 좋은 게 눈에 보였죠. 거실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이 집 겨울의 실체를 바로 느꼈어요. 라디에이터는 최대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공기는 묘하게 차가웠죠. 뜨거운 철제 라디에이터 앞은 덥고 소파 옆과 창가 쪽은 서늘했어요. 무엇보다 바닥이 문제였어요. 원목 마루 아래에서 얼음 기운이 올라왔죠. 두꺼운 양탄자, 담요, 슬리퍼가 겹겹이 쌓여 있었지만 냉기가 가시지 않았어요. 노부인이 제게 말했어요. 나는 아침마다 발을 바닥에 디디는 게 두렵다. 무릎이 얼어붙는 느낌이야. 저는 무심코 눈을 아래로 떨궜어요. 소파 앞에 작은 전기 히터가 하나 더 돌고 있었죠. 난방비를 아끼는 스위스 사람답지 않게 이 집은 에너지와 싸우고 있었어요. 잠시 후 한국에서 왔다는 아들과 며느리가 도착했어요. 아들은 저와 악수하며 바로 말했죠. 한국에서 부모님을 모셨을 때 바닥이 따뜻하니 아버지 무릎 통증이 훨씬 줄었어요. 여기 돌아오신 뒤로 다시 힘들어하시죠. 며느리는 조용히 거실 한 구석을 가리켰어요. 전기 히터 뒤쪽에 접혀있는 매트 한 장. 부모님이 아침마다 여기에 앉아 계세요. 히터 앞에서만 조금 따뜻하거든요. 그 한 장의 매트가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어요.
이 집에서 유일하게 발이 편할 수 있는 자리. 나머지 바닥은 전부 피해야 할 공간이었죠. 집을 한 바퀴 돌았어요. 지하에는 오래된 보일러가 있었죠. 연식, 배관 상태, 연료 효율. 전형적인 구형 시스템이었어요. 단열은 빈약했고 창문은 오래됐어요. 라디에이터는 집 전체를 고르게 덮이지 못했죠. 난방비는 해마다 오르고 있을 거예요. 노인의 한숨이 숫자로 들리는 순간이었어요. 마을 사람들 말이 떠올랐어요. 이 마을엔 겨울이 두 번 온다. 문 밖으로 올 때 한 번, 난방비 고지서로 또 한 번. 이곳 사람들에게 겨울은 오래전부터 참는 계절이었어요. 저는 다시 돌집을 돌아보며 생각했어요. 발이 편한 곳이 매트 한 장뿐인 집. 그 바닥을 다 뜯어내겠다고 제 입으로 정말 말할 수 있을까요? 다음 날 한국에서 온 시공팀이 도착했어요. 팀을 이끄는 남자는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죠. 김태호, 한국에서 바닥 난방만 이십 년 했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먼저 봤어요. 굵게 굳은 손등, 짧게 깎은 손톱. 현장에서 오래 버틴 사람의 손이었죠. 우리는 식탁 위에 큰 도면을 펼쳤어요. 저는 스위스식 구조 도면을 꺼냈고 그는 한국식 온돌 시스템 설계를 올려놓았죠. 차이가 바로 보였어요. 제 도면의 중심에는 보일러와 배관 효율이 있었어요. 열량, 공급 온도, 손실 계산. 모든 선이 기계에서 시작해 방으로 퍼져나갔죠. 반면 그의 도면 중심에는 바닥이 있었어요. 거실 바닥, 침실 바닥, 노부부가 주로 앉아있는 자리. 표시에 작은 글씨가 적혀 있었죠. 무릎 통증, 좌식 시간 동선. 저는 물었어요. 왜 사람의 동선을 먼저 표시하죠? 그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한국에선 앉아서 살거든요. 사람이 오래 머무는 곳을 먼저 따뜻하게 해야죠. 그때 노부인이 차를 들고 들어왔어요. 김태호는 자리에서 일어나 노부인의 찻잔을 받아 테이블에 놓았죠. 그러더니 노부인의 발끝을 잠깐 바라봤어요. 두꺼운 양말 두 겹, 그 위에 털 슬리퍼. 그는 조용히 말했어요. 한국에선 겨울에도 맨발로 다녀요. 바닥이 따뜻하니까요. 노부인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게 정말 가능한 거니? 나는 삼십 년 동안 겨울에 맨발로 다녀본 적이 없단다. 그 짧은 대화가 묘하게 마음에 남았어요. 삼십 년 동안 자기 집에서 맨발로 걸어본 적이 없다는 말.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당연한 일상이었다는 것. 김태호는 다시 도면으로 돌아왔어요. 단열 설계를 설명하기 시작했죠. 스위스식 라디에이터는 공기를 덮여요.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찬 공기가 다시 내려와 순환하죠. 하지만 온돌은 달라요.
열이 바닥에서 위로 조용히 올라와요. 두꺼운 단열층, 반사 필름, 촘촘한 온수 파이프, 열을 품는 콘크리트. 바닥 자체가 거대한 축열 탱크가 되는 거죠. 저는 머릿속으로 열량을 계산해 봤어요. 축열 효과가 크다면 기존 보일러보다 효율적일 수 있었어요. 그는 노부인의 사진을 꺼냈어요. 한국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했죠. 얇은 실내복 차림으로 바닥에 앉아 웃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여기서는 이렇게 못 웃으시죠. 바닥이 차가우니까요. 그의 말은 감성이 아니라 철저한 공학이었어요. 한국어 억양이 섞인 독일어였지만 내용은 수학이었죠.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중얼거렸어요. 나는 기계를 먼저 생각했고 그들은 사람을 먼저 생각했구나. 제가 모르는 세계가 도면 한 장 위에서 조용히 열을 내고 있었어요. 기술은 숫자로만 움직이지 않아요. 규정, 자존심, 습관이 함께 뒤엉키죠. 회사 회의실에서 저는 상사와 마주 앉았어요. 프로젝트 설명을 마치자마자 그는 안경을 벗고 눈을 비볐어요. 한참을 말없이 서류를 들여다보더니 입을 열었죠. 이백 년 된 돌집 바닥을 뜯어낸다고? 그는 서류를 탁 내려놓았어요. 보험사가 뭐라고 할 것 같나? 문제가 생기면 누가 책임지지? 저는 준비해온 기술 자료를 펼쳤어요. 축열 효율, 단열 구조, 균열 방지 설계. 하지만 그의 눈은 숫자가 아니라 맨 아래 책임 조항에 머물러 있었죠. 다음 날 에너지 규제 담당 공무원을 만났어요. 그는 제 설명을 끝까지 듣고 나서 천천히 고개를 저었죠. 스위스에는 검증된 라디에이터 시스템이 있다. 백 년 넘게 써온 방식을 왜 바꾸나? 동양식 난방이 알프스 기후에 맞는다는 공식 데이터가 있나? 저는 한국의 시공 사례를 보여줬어요. 그는 사진을 대충 훑어보더니 어깨를 으쓱했죠. 한국은 한국이고 여기는 스위스야. 마을에서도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저녁 무렵 마을 회관에 들렀을 때였죠. 기름난로 앞에 모여있던 노인들이 저를 보더니 수군거렸어요. 바닥을 데우면 나무가 뒤틀린다더라. 콘크리트 안에 파이프를 묻는다고? 언젠가 터진다. 게다가 신발을 벗고 살라고? 여기가 어딘데? 한 노인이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우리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라디에이터로 겨울을 났다. 그게 뭐가 부족하다고 멀쩡한 바닥을 뜯어. 반대는 한 사람에게서만 나온 게 아니었어요. 이 마을이 오래 쌓아 올린 확신 그 자체였죠.
우리 방식이 최고다라는 믿음. 그 앞에서 한국식 온돌은 완전한 이방인이었어요. 솔직히 저도 그 확신의 일부였죠. 저는 김태호에게 따졌어요. 축열은 좋은데 구조체 균열은 어떻게 막을 거지? 온도 변화가 크면 콘크리트가 움직인다. 그는 긴 설명 대신 종이에 그림을 그렸어요. 균열 방지 메쉬, 확장 줄눈, 온도 구간별 보일러 제어. 이론적으로 문제는 없었어요. 하지만 멀쩡한 바닥을 깨부수는 공사를 제가 승인해야 했죠. 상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책임질 수 있다면 허가해라. 다만 문제가 생기면 이 프로젝트는 내 경력에 오래 남을 거다. 돌아오는 길, 알프스 능선 위로 노을이 번지고 있었어요. 차 안에서 저는 한참을 멍하니 산을 바라봤죠. 변하지 않는 풍경 속에서 문득 생각했어요. 우리는 왜 오래된 것들을 쉽게 믿고 새로운 것은 쉽게 의심할까? 저는 결국 도면에 서명을 했어요. 펜을 내려놓는 순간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죠. 정말 이 바닥이 이 겨울을 버틸 수 있을까요? 공사가 시작된 날 마을 사람들은 멀찍이 서서 구경했어요. 누군가 작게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미친 짓이야. 거실 가구를 모두 치우고 오래된 마루판을 드러냈어요. 이백 년을 버틴 나무 아래 거친 콘크리트와 돌이 드러났죠. 집의 속살 같은 느낌이었어요. 차갑고 낡고 그동안 숨겨져 있던 시간의 흔적. 노부부는 문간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노부인의 손이 떨리는 게 보였죠. 우리 집이 정말 괜찮을까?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말했어요. 지금이 마지막 큰 수술입니다. 이제 다시는 이렇게 바닥을 뜯어낼 일은 없을 거예요. 먼저 두꺼운 단열재가 깔렸어요. 스티로폼 패널을 바닥 전체에 맞춰 자르고 붙였죠. 마치 집 아래에 하얀 이불을 덮어주는 느낌이었어요. 그 위에 반사 필름을 깔았어요. 은색 막이 빛을 반사하며 거실 전체를 덮었죠. 노인이 중얼거렸어요. 우주선이라도 만드는 줄 알겠군. 이틀째 온수 파이프가 들어갔어요. 붉은색과 파란색이 섞인 유연한 파이프가 미로처럼 깔렸죠. 김태호는 무릎을 꿇고 파이프 간격을 자로 재며 말했어요. 여기가 노부부가 제일 오래 앉으실 자리예요. 여긴 파이프를 조금 더 촘촘하게 깔게요. 저는 잠시 멈칫했어요. 스위스 설계에서는 없던 기준이었죠. 우리는 늘 평균 온도, 평균 효율을 기준으로 설계했어요. 하지만 그는 사람 한 쌍을 기준으로 온도를 조절하고 있었죠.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고개를 저었어요. 저렇게 깔아봐야 라디에이터 하나 못 따라간다. 콘크리트 안에 물이 흐른다고? 언젠가 터질 게 뻔해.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숫자를 떠올렸죠. 이 시스템은 기존보다 최대 삼십 퍼센트 에너지를 아낄 수 있었어요. 특히 이 집처럼 틈이 많은 오래된 돌집에서는 바닥 복사열이 더 유리했죠. 콘크리트 타설날, 집 안은 조용해졌어요. 회색 콘크리트가 파이프 위를 천천히 덮었죠. 붉은 선들이 하나둘씩 보이지 않게 묻혔어요. 지하에는 새 가스 보일러도 설치되었어요. 오래된 보일러를 떼어내고 온돌 시스템에 맞는 효율형 보일러로 교체했죠. 콘크리트가 마르고 마지막으로 새 원목 마루가 깔렸어요. 두께, 재질, 열전도율. 모든 것이 계산된 선택이었죠. 일주일 동안의 공사는 집을 엉망으로 만드는 과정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점점 다른 느낌을 받았죠. 이 집은 부서지는 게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돈 낭비라며 웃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시선 속에도 작은 호기심이 들어와 있었죠. 정말 저게 돌아가면 어떻게 될까? 저도 같은 질문을 품고 있었어요. 시험 가동날, 알프스 산자락은 영하 십이 도였어요. 맑은 하늘, 차가운 공기, 눈은 더 하얗게 빛났죠. 집 안에는 여섯 사람이 모였어요. 노부부, 아들과 며느리, 저, 김태호. 아들 부부는 이 순간을 위해 한국에서 날아왔죠. 보일러실에서 마지막 점검을 했어요. 새로 설치한 가스 보일러의 압력, 물 압력, 안전밸브, 순환 펌프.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에 들어왔죠. 김태호가 저를 봤어요. 한스, 내가 눌러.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보일러 전원 스위치를 눌렀어요. 작은 진동과 함께 순환 펌프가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온수는 보이지 않는 파이프 속으로 조용히 흘러들어갔죠. 처음 십 분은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공기도 벽도 그대로였죠. 노부부는 소파에 앉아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이십 분이 지나자 공기에서 묘한 변화가 느껴졌어요. 차가운 기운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었죠. 하지만 어디선가 부드러운 온기가 천천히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노부인이 가장 먼저 움직였어요. 조심스럽게 슬리퍼를 벗었죠. 양말 바닥이 마루에 닿는 순간 그녀의 얼굴이 굳었어요. 술 취한 사람처럼 잠시 말을 잃었죠. 따뜻하네. 그 한마디가 방 안을 채웠어요. 노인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슬리퍼를 벗었어요. 바닥을 밟고 몇 걸음을 옮겼죠. 거실 가운데, 창가 쪽, 벽 쪽. 어디를 가도 온도가 같았어요. 그는 중얼거렸어요. 라디에이터 앞에서만 사는 인생이었는데 집 전체가 라디에이터가 된 느낌이야. 노부인은 무릎을 살짝 굽혀보았어요. 표정이 풀렸죠.
바닥에서 찬 기운이 안 올라와. 아침에 일어날 때 이 정도면 버틸 수 있겠어. 저는 그제야 신발을 벗고 바닥에 발을 올려봤어요. 전문가로서가 아니라 그냥 한 사람으로서. 놀라운 건 온도의 숫자가 아니었어요. 부드러움이었죠. 라디에이터 앞처럼 뜨거운 공기가 한쪽에서 쏟아지는 게 아니라 바닥 전체가 조용히 사람을 받쳐주고 있었어요. 저는 손바닥으로 마루를 짚어봤어요. 나무 아래 콘크리트 층을 통해 온수가 돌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듯 했죠. 집이 숨을 쉬는 것 같았어요. 아들과 며느리는 한쪽에서 눈물을 훔치고 있었어요. 노부인은 며느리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죠. 내가 한국에서 말하던 그 바닥, 이제 우리 집에도 생겼구나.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보고 있는 것은 난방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한 아들이 부모의 발을 따뜻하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알프스까지 온 거였죠. 저는 김태호를 바라봤어요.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우리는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고 다른 언어를 쓰지만 이 순간만은 같은 것을 보고 있었어요. 공사 전에는 조용하던 이 집에 이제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어요. 처음 문을 두드린 사람은 가장 회의적이던 이웃이었어요. 마을 회관에서 돈 낭비라고 했던 바로 그 노인이었죠. 문 앞에서 머뭇거리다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한 번만 밟아봐도 될까? 노부부는 흔쾌히 그를 들였어요. 신발을 벗고 들어선 그는 처음 몇 걸음을 아주 천천히 걸었죠. 거실, 복도, 창가 쪽까지. 발바닥으로 온기를 확인하듯 조심스럽게 움직였어요. 그리고 한숨처럼 말했죠. 내가 틀렸군. 그는 자신이 했던 말들을 떠올리는 것 같았어요. 돈 낭비다. 스위스 집의 동양식은 어울리지 않는다. 지금은 전부 입에서 사라졌죠. 대신 이런 말이 나왔어요. 치수 좀 재봐도 되겠나. 그가 들고 온 건 줄자와 작은 공책이었어요. 거실폭, 벽 길이, 보일러실 위치. 하나씩 재며 꼼꼼히 메모했죠. 며칠 뒤엔 마을 회관에서 잠깐 모임이 열렸어요. 기름난로 앞에 늘어선 의자들. 예전엔 이 자리에서 난방비가 너무 비싸다는 불평이 이어졌죠. 이번에는 말이 달랐어요. 그 집, 발이 녹는 줄 알았어. 겨울에 슬리퍼를 벗을 수 있다는 게 그렇게 큰 행복인지 몰랐어. 저는 전에 보았던 장면을 떠올렸어요. 차갑고 좁은 전기 히터 앞 매트 한 장. 그 매트 하나에 의지하던 노부부. 그게 이제 집 전체로 마을 사람들까지 함께 올라앉는 바닥이 되어가고 있었죠. 마을에서 삼십 년 넘게 배관공으로 일한 로베르트도 찾아왔어요. 난 난방 전문가야. 그래서 더 궁금해졌어. 그 역시 맨발로 바닥을 밟았어요. 거실을 천천히 돌아다니더니 기술자의 표정으로 말했죠. 공기 온도보다 몸이 먼저 따뜻해지네. 이건 공기 난방이 아니라 사람 난방이야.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공기만 데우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까지 같이 데우는 방식. 기술자가 아니라면 하기 어려운 표현이었죠. 마을 사람들의 대화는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올 겨울 난방비 얼마나 나올까 해서 우리 집도 내년엔 바닥을 바꿔볼까로. 예전엔 겨울이 오면 다들 어깨를 움츠렸어요. 이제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죠. 올해 겨울엔 저 집에 자주 가야겠다. 바닥이 따뜻하니까. 노부부 집 거실은 이제 작은 마을 회관이 되어 있었어요. 이웃들이 둘러앉아 차를 마시고 아이들이 맨발로 뛰어다녔죠. 웃음소리가 따뜻한 바닥 위로 퍼져나갔어요. 한쪽에 치워져 있던 그 매트 한 장은 소파 옆 구석으로 밀려나 있었어요. 더 이상 유일한 따뜻한 자리가 아니었죠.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이 변화가 여기서 끝날까? 아니면 더 넓게 번질까? 몇 달 뒤 제 책상 위에는 낯선 도면들이 늘어났어요. 스위스식 라디에이터 도면이 아니라 한국식 바닥난방과 스위스 주택 구조가 섞인 하이브리드 설계였죠. 회사 동료들은 물었어요. 한스, 완전히 한국 편이 됐냐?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편을 고른 게 아니야. 겨울을 견디는 더 좋은 방법을 고른 거지. 저는 먼저 회사 교육 프로그램을 바꿨어요. 신입 기술자들에게 라디에이터 설계만 가르치지 않고 복사열과 축열, 바닥 난방의 원리도 함께 설명했죠. 슬라이드 첫 장에는 이렇게 적었어요. 난방의 기준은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다. 김태호와는 정식 파트너가 되었어요. 그는 한국에서, 저는 스위스에서. 우리는 서로의 현장 사진과 데이터를 주고받았죠. 알프스의 돌집, 한국의 아파트. 서로 다른 건물이지만 사람이 추위를 견디는 모습은 놀랍도록 비슷했어요. 저는 조만간 한국에 가보기로 했어요. 책과 도면으로만 보던 온돌을 직접 밟아보고 싶었죠. 겨울 아침 한국의 어느 집에서 맨발로 바닥을 걸어보고 싶었어요. 노부부의 집은 이제 완전히 다른 계절을 살고 있었어요. 노부인은 무릎 통증이 줄어 다시 뜨개질을 시작했죠. 노인은 친구들을 불러 한국 차와 스위스 치즈를 함께 내왔어요. 바닥은 어느 쪽 문화도 가리지 않았죠. 마을 사람들은 말했어요. 이제 겨울이 그렇게 무섭지 않다. 예전엔 고통과 참음의 계절이던 겨울이 이제는 서로 집을 오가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계절이 되어가고 있었죠. 저는 그 집 현관 앞에 서서 마지막으로 안을 둘러보았어요. 눈 덮인 알프스 산, 차갑게 얼어붙은 공기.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봄 같은 온도를 품은 돌집 하나. 처음 이 프로젝트를 맡았을 때 저는 이렇게 물었어요. 왜 스위스 집에 스위스 방식 대신 한국식 바닥 난방을 깔아야 하지? 지금 저는 답을 알아요. 그건 단순히 기술의 차이가 아니라 부모의 발끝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의 차이였죠.
효도에는 국경이 없었어요. 스위스에서도 한국에서도 추운 겨울에 부모의 발을 따뜻하게 하고 싶은 마음은 똑같이 뜨거웠죠. 저는 결심했어요. 앞으로 설계하는 알프스의 집들에 이 한국식 따뜻함을 더 자주 불러들이기로. 라디에이터를 버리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더 가까운 열을 선택하는 거죠. 나이 든 기술자가 새로운 방식을 받아들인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 하지만 한 노부부가 따뜻한 바닥 위에서 웃는 모습을 보고 난 뒤 저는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었죠. 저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했어요. 다음 설계 도면 한가운데에는 보일러가 아니라 어느 부모의 발자국을 먼저 그려 넣겠다. 그 약속이 이 산골 마을의 다음 겨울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꿔놓을 거라 믿었어요.